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 속보 시작합니다. 산림청이 오후 3시 30분부로 영남과 호남, 충청 지역의 산불 재난 국가위기경보를 심각 단계로 상향 발령했습니다. 산림청은 전국에서 산불이 계속해서 추가로 발생하고 있어 총력 대응을 위해 국가위기경보를 상향 발령했다고 밝혔습니다. 산불 위기경보가 심각으로 상향 발령되면 해당 지역의 소속 공무원의 4분의 1 이상과 소속 공익근무요원 2분의 1 이상이 배치, 대기해야 하며 입산 통제구역에 대한 입산 허가가 중지됩니다. 강풍 등으로 진화에 난항을 겪으면서 인근 마을에 추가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산청군은 재난안전문자를 보내 인근 8개 마을에 추가로 대피령을 내리며 주민 대피시설인 한국선비문화연구원에는 263명의 주민이 대피하고 있습니다. 전체 화선은 18km로 확대됐으며 산불 영향구역도 290헥타르로 더 넓어졌습니다. 이에 오후 5시 기준 진화율은 35%로 1시 기준의 70%에서 떨어졌습니다. 산청 산불 현장에서 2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2일 산림당국에 따르면 경남 산청군 시천면에서 발생한 산불로 인해 2명의 진화대원이 사망했습니다. 또한 진화대원과 공무원 등 2명은 고립 상태로 파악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산불 진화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산청 산불 현장 지휘본부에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방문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산불의 조속한 진화를 위한 소방과 산림당국의 총력 대응을 당부하는 한편 추가 인명피해가 없도록 진화대원들의 안전에도 만전을 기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긴급 대피를 실시한 주민들에 대해서도 불편함이 없도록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전국에서 산불 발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최초로 산불 3단계가 발령된 산청 산불에 이어 오후 2시 50분 기준 하동 옥종면에서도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또한 경북 의성에서도 산불 3단계가 발령됐으며 김해와 양산에서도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산청 산불 여파가 진주와 하동 등 인근 서부 경남 지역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22일 오후 5시 기준 산불 연기가 인근 지역 상공으로 퍼졌고 지역 곳곳에서는 재가루가 발견되며 제보가 잇따랐습니다. 소방당국은 외출 자제와 함께 외출 시 마스크 착용을 당부했습니다.
산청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 진화 작업이 이틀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올해 처음으로 산불 대응 최고 단계인 3단계를 발령하고 진화 작업에 나섰는데요. 오후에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통합지원본부를 찾아 총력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강철웅 기자 연결합니다. 강철웅 기자.
네, 저는 지금 산청군 시천면 산불 현장 통합지원본부에 나와 있습니다. 현장엔 오후 3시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방문해 산림청장으로부터 산불 진화 상황을 보고받고 산림청을 중심으로 행정안전부, 국방부, 소방청 등 유관기관이 협력해 가용 장비와 인력을 총동원해 총력 대응해달라고 지시했습니다. 오후 5시 기준 산불은 번지고 있는 상황이며 진화율은 35%로 떨어졌습니다. 마을 방향으로 부는 바람으로 인해 현재 시천면 전마을과 단성면, 자양, 당산 등의 마을에 추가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산림청은 진화 상황이 좋지 않아 오후 5시 예정돼 있던 산불 상황 브리핑을 연기했습니다. 화재 현장은 오후 5시 30분 기준 순간 최대 풍속은 초속 4.6m로 바람은 잠시 잦아든 모습입니다. 산림당국은 불길이 더 이상 번지지 않도록 마을 주민들에게 불씨 조심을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SCS 강철훈 기자입니다.
네, 불길이 삽시간에 번지자 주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물을 퍼나르는 헬기 기동에 영향을 줄 정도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기 때문인데요. 눈앞에 펼쳐진 불에 현실이 아닌 것 같다며 충격을 토로하는 주민들도 보였습니다. 산불 대피소인 한국선비문화연구원에 나가 있는 김동엽 기자 연결합니다. 김 기자, 현장 상황 전해주시죠.
덕천강 앞까지 불길이 번지는 모습을 본 주민들은 한동안 말을 뱉지 못했습니다. 짙은 한숨엔 충격과 공포가 고스란히 묻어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불길이 잡힌 것으로 판단했던 주민들은 눈앞의 광경을 보곤 생애 처음 보는 불이라며 처참하다고 표현했습니다. 입을 틀어막고 주저앉은 주민들도 보였습니다. 박완수 지사와 임상섭 산림청장이 이곳 대피소 인근을 찾아 대화를 나누기도 했는데요. 이곳에서 임 청장은 국방부의 추가 헬기 지원 요청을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박 지사 역시 짙은 연기로 헬기 시야 확보에 어려움이 뒤따르고 있는 것 같다며 선비문화연구원 인근으로 지휘본부를 옮기는 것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지역기관 관계자들과 봉사자들도 확산되고 있는 산불에 주민들이 놀라진 않을까 염려하며 제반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선비문화연구원에서 SCS 김동엽입니다.
네, 이번 산불은 산림당국의 총력 대응에도 불구하고 확산됐습니다. 산불 진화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산청 산불 현장 지휘본부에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방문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산불의 조속한 진화를 위한 소방과 산림당국의 총력 대응을 당부하는 한편 진화대원들의 안전에도 만전을 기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최 권한대행과 임상섭 산림청장의 브리핑 주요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오다 보니까 지금 너무 산불 현장을 보니까 너무 안타깝습니다. 지난 아마 어제부터 밤샘 작업을 하시느라고 다들 너무 노고가 많으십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지금 산림청하고 그다음에 경남도 등 지자체, 소방청, 경찰, 유관기관이 최대한 노력을 해서 이 산불이 조속히, 또 군도 마찬가지고요. 조속히 진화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화도 조속한 진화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인명피해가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화 과정에서 또 진화 인력들의 안전도 최대한 저희가 챙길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민들이 지금 대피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자체에서는 주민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또 이분들의 좀 여러 가지 지원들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고요. 또 지금 여기뿐만 아니라 전국에 동시다발적으로 좀 산불이 발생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림청, 소방청, 그다음에 지자체들, 그다음에 행안부 중심이 돼가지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가용자원을 최대한 활용, 동원해서 유기적으로 협력을 통해 가지고 이 진화의 속도에 더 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들이 산불을 진화를 할 때 주불 진화라는 표현을 쓰고 완전 진화라는 말을 쓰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완전히 진화가 되려면 최대 3, 4일까지 걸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주로 주불 진화라는 용어를 쓰고 있고요. 주불 진화가 됐더라도 기상 상황이나 바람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다시 불이 이렇게 살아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발화된 지역에는 거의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
어제 산청군 시천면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로 인해 지역 주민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산불은 현재까지도 진화 작업이 진행 중이며 산림청은 최고 단계인 산불 3단계를 발령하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김상엽 사회부 기자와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자, 먼저 이번 산불의 발생 원인과 초기 확산 상황에 대해 설명해 주시죠.
네, 이번 산불은 3월 22일 오후 3시 26분 경남 산청군 시천면 신천리에서 발생했습니다. 정확한 원인은 조사 중이지만 건조한 날씨와 강풍이 초기 확산을 가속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산림청은 예상 피해 면적이 100헥타르를 넘길 것으로 판단해 오후 6시 40분에 산불 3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예, 그렇다면 현재까지 진행된 진화 작업의 상황과 주요 난관은 무엇입니까?
네, 집중 진화 작업이 계속해서 진행 중입니다. 헬기와 진화대원 등이 대거 투입됐는데요. 하지만 야간에는 헬기 운영이 어려워 지상 작업에 의존해야 했고 지형적 특성과 강풍으로 인해 진화 작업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네, 이 주민 대피와 지역사회 지원 상황은 어떤지도 궁금합니다. 말씀해 주시죠.
네, 임시대피소로 선비문화연구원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대한적십자사 경남지사는 긴급 구호품과 이동급식 차량 등을 지원하며 심리회복 상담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산불로 인한 환경적, 경제적 피해도 예상이 되고 있는데 어느 정도로 보십니까?
네, 산불 영향구역이 약 270헥타르를 넘긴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는 생태계 파괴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에도 큰 타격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한 피해 규모는 화재 진압 후 조사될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는 유사한 대형 산불을 예방하기 위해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산불 예방을 위해서는 사전 감시 체계 강화, 주민교육 확대, 그리고 초기 대응 역량 강화를 위한 장비 및 인력 확충이 필요합니다. 또한 기후변화에 따른 장기적인 대책도 중요해 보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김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오전에는 저 이제 북쪽에 마을 뒤쪽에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잡혔어요. 11시까지는. 그랬는데 이 이제 오후 되니까 바람이 순식간에 원래 여기 바람이 오후 되면 많이 불어요. 그게 강 건너편으로 옮겨 붙으면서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엄청 진짜 지금 마음이 착잡하고 수십 년 동안 키운 이 산림인데 이 덕산이라는 데가 큰 동네고 전부 이제 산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산림이 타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가슴 아프고 안타깝습니다.
처음에 불을 이제 발견할 때는 우리 지역에 있는 데서는 좀 멀리 떨어졌는데 순식간에 바람이 부니까 순식간에 불이 날아다니. 낙엽에 불이 붙어가지고 뭐 여기 붙고 저기 붙고 거기 또 퍼지고 퍼지고 하니까 시간이 엄청 단축되고 빨리빨리 번지더라고. 그래가지고 급해서 이제 동네 사람들은 이제 대피를 시키고 마을 회관으로 대피시켰다가 저녁에 이제 문화의 집으로 이리 이제 대피를 했지. 다 염려가 많지요. 송이도 첫째는 송이밭이 다 타버리고 또 인근에는 동네 인근에는 또 유실수가 생기네 유실수가 또 다 타버리고 이런 게네 다 염려가 많죠 그게.
한국선비문화연구원이 문을 연 지 9년인데 이런 일 하려고 지은 건 아닌데 9년 동안 가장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불 나고 나서 주민들이 모두 다 이쪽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하루 주무시고 식사도 하시고 하셨는데 하여튼 이 상황에서는 가장 좋은 시설이라고들 말을 하시고 말씀하시고 아주 편하게 잘 지내고 계신다고 말씀하시네요. 그리고 이 봉사하는 입장, 또 이 행정의 입장, 그러니까 군청에서 또 그 자원봉사하시는 분들도 골짝골짝 흩어져 있으면은 모시기도 힘들고 하는데 한 군데 다 모여 계시니까 가장 효율적으로 가장 가성비 높게 지금 잘 모시고 있습니다.
예, 높아진 기온과 낮은 습도, 강한 바람 때문에 산청 산불의 진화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진화대원들의 안전을 확보하는 부분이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산청 산불 관련 뉴스 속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